이십일 번. 자, 일단 has heard, has heard로 생략된 거고, 자, 모든 사람의 모든 사람이 자, 들었대. 자, 표현인데, 자, 무슨 표현이냐면은 자, 이런 표현이래. 자, 뭐 형식상은 오형식이라 여기가 지금 목적격 보어라 동사 원형이고, 여기는 the perfect는 <clears throat> the 플러스 형용사. 그래서 뭐뭐한 것, 그래서 완벽한 것. 자, 완벽한 것이 될 수 있대. 뭐가? 좋은 것의 적이 될 수 있대. 마찬가지로 여기도 the 플러스 형용사, 선한 것. 완벽함이 선한 것의 적이 되게 두지 말래. 이게 무슨 말일까? 계속 봅시다. 자, 만약에 당신이 자, 원한대. 자, get over. 자, 극복하다. 자, 뭐를? 자, obstacle. 장애입니다. 장애. 장애를 너가 극복하기 원해. 근데 뭘, 뭐 하기 위해서 장애를 극복하냐면 so that. 뜻이 뭐야? 뭐뭐 하기 위해. 마찬가지로 in order that도 되고. 자, 너의 생각이 될 수 있게. 자, 해결이 기반된 정책. 너가 꿈꿔왔던 오랫동안. 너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해결이 기반되는 어떤 정책이 너의 생각이 될 수 있게 하려면은 <clears throat> 만약 너가 그걸 극복하길 원한다면 너는 가질 수 없대. 뭐를? 모든 거 또는 아무것도 아닌. 자, mentality 이러면 사고 방식입니다. mindset이랑 동의어. 여기는 mindset이랑 동의어. 자, 장애물을 극복하고 싶어. 근데 왜 극복하고 싶냐면은 너가 되게 오랫동안 꿈꿔왔던 해결책이 있어. 근데 그걸 너의 생각이 만들어내는 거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장애를 극복하고 싶으면 너는 모든 거 또는 아무것도 아닌 거, 그런 사고방식의 한쪽으로 너무 와- 막 너무 모든 것이나 너무 아닌 것이나 이런 사고방식을 가질 수면 가질 수가 없대. 가지면 안 된대. 캔도 캔도 약간 금지의 느낌이 있어. 자, 핵심 문장 갑니다. 자, 핵심 문장의 이유는 이 have to 때문이지. 해야 한다지. 자, 너는 자, be willing to 이게 뭐야? 기꺼이 뭐뭐 하다. 너는 기꺼이 alter. alter가 뭐야? 바꾸다지. 자, change랑 modify랑 뭐 같은 동의어. 자, 너는 바, 기꺼이 바꿔야만 한대. 뭐를? 너의 생각을. 그리고 자, 다른 것들을 영향 끼치게 하래. 그것의 결과에. 자, 여기서 보면은 이 others를 지금 뭐 다른 사람들로 해석을 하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너는 자, 기꺼이 바꿔야만 된대. 너의 생각을 기꺼이 바꿔야만 된대. 그리고 자, let 냅두래. 하게 하래. 다른 사람들이 결과를 영향을 미치도록 하게 하래. 그럼 다른 사람들이 약간 넘기라는 얘기인가? 계속 볼게. 또 you have to야. 너는 오케이 해야 된대. 맞다고 느껴야 된대. 뭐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근데 이 결과는 뭐가 되냐면 약간 다르다는 거야. 아, 약간 결과가 다르다는 거에 대해서 괜찮다고 생각해야 된다. 지금 저 with가 전치사지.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가 오고 싶은 이놈의 being이 아이엔지가 된 거지. 근데 이 being 약간 다르게 된다는 거. 이거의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야? 약간 다르게 된다는 거. 그게 바로 이 outcome, 결과란 말이야. 결과가 약간 다르게 된다는 것에 괜찮다고 여겨야 된대. 심지어 약간 못할 수도 있대. 뭐가? 너가 원하는 것보다. 그래도 그냥 냅둬야 된대. 자, 말하래. 너는 자, push. 자, Clean Water Act. 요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어, Clean Water Act 있지. 여기서 act가 법으로 쓰였네, 뜻이. 그래서 Clean Water Act, 이게 바로 수질 오염 방지법을 push, 미루고 있- 누르고 있대. 누른다는 거는 추진하다라는 뜻이 있어. Push가. 너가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재. Say가 뭐 가정하다인데 뭐 말해보자. 뭐 똑같지. 여기 끝인가? 오케이. 자, 수질 오염 방지법을 한번 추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재. 자, even if. 자, 비록이지. 자, 비록. 음, 여기서는 어떻게 끊어야 되냐. 자, emerge. 나타나다. 출현하다. 출현한 것이, 비록 출현한 것이, 나타난 것이, 주어, 나타난 것이 잘 funded. 자금이 있는 거지. funded. 그래서 여기 쓰면, 자, 자금이 충분히 지원된, 자금이 충분히 지원된, 지원되지 않다고 비록 않, 않지만 너가 기대한 만큼 또는 부합하지 않는데 어떻게 너가 자, 원래 originally 원래 conceive 생각했대. The bill 이거는 지금 청구서.
여기서 근데 또 청구서가 아니네. 요거를 bill을 또 법안으로 해석을 해야 되네. 수질오염 방지법에 대한 어떤 그 법이겠지. 그게 원래 너가 생각했던 거 어떻게 생각했는지 부합하지 않을지라도 여기까지 끊는 거야. 그러니까 너의 생각과 안 맞아. 수질오염 방지법이 너의 생각과 안 맞아. 돈도 안 되고 법도 너희가 생각한 거와 달라. 그럴지라도 너는 자, will have pp. 자, 미래 완료 나왔네. 우리는 여전히 성공할 것이래. 뭐 하는데? ensure, 보장하는데. 뭘 보장해? that절을. That절이 뭐야? 자, troubled area. 되게 문제가 있는 지역의 아이들 있지? 그 아이들이 접근을 가진대. 어디에? 깨끗한 물에 대해서. 그럼 접근하는 데에는 확신이 확신하는 거에 성공을 할 거래. 어쨌든 완벽함을 지금 따지지 말란 얘기잖아, 지금. 그지? 내 생각에는 더 해줘야지 이게 완벽한데 그게 아니라 찔끔밖에 못 해주는 것 같아. 그 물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물이 필요한 우리 아이들 있지? 그 여기 있는 지금 kids in trouble area 여기 있는 애들이 되게 지금 불쌍한 거야. 근데 좀만 더 잘해주면 잘 될 것 같은데, 완전히 백 퍼센트 잘 될 것 같은데, 만족을 할 것 같은데 만족을 조금밖에 못 한다는 거지. 그래서 완벽함이 좋은 것에 적이 되면 안 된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지금 예를 들어서 딱 보면. 그래서 자, 카운트가 뜻이 중요하다로 쓰였지. matter랑 같은 뜻이야. 자, 중요한 거래. 중요한 거는 자, 그들은 더 안전해질 거래. 뭐 때문에? 너의 생각과 너의 노력 때문에. 자, 여기서 너의 생각과 노력이 지금 지금 완벽해, 못 완벽해? 완벽하지 않아. 그래도 안전하다고. 그래도 안전하다고. 그러니까 너무 완벽함을 추구하지 말란 얘기야, 지금. 완벽한가? 아니다. More work. 행해져야 할 더할 일이 있는가? 절대적으로. 당연하다. 자, 여기서 일단 문법 to be done. 자, to부정사가 지금 형용사적 용법이 뒤로 꾸미는 거야, 뒤에서. 그럼 일이 해, 해져. 해지지? 그래서 to부정사의 수동태 to be 피피를 써야 됩니다. 자, 마지막. 자, 그러나. 자, 그러나 거의 매번 경우에 자, 여기까지 끊고 the needle. 자, 바늘을 forward 앞으로 이동하는 것을 돕는 것은 vastly 방대하게 엄청나게 더 좋다. 뭐보다? 안 도와주는 안 도와주는 것보다 더 좋다는 얘기야. 그래서 목표 달성의 진전과 긍정적인 영향을 위한 유연성 수용. 그러니까 너무 완벽함을 하지 말고 조금 조금씩 뭐 하자, 뭐 약간 요런 느낌.